운동부터 시작할게요. 자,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왼쪽 편으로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뒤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이번에는 어깨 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를 쭉 펴고요. 몸을 앞으로 숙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똑같이 한 번 더. 시작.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다리를 나비 자세로 자, 몸을 최대한 앞으로 숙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으로 몸을 스트레칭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마지막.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자, 수고했습니다.